온실 해충을 찾아내기 위한 개 훈련. 각각의 곤충은 고유한 냄새가 있으며 개는 항상 냄새를 알아차릴 것입니다. 큰 온실에서 해충을 정찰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결국 해충은 눈에 거의 보이지 않으며 개체군은 빠르게 증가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데이나와 그녀의 동료들은 온실 해충의 냄새에 반응하도록 개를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결국 개의 코는 재배자가 알아차리기에는 너무 작을 때에도 곤충 식민지의 존재를 인식할 만큼 민감합니다. 그들의 주요 프로젝트는 현재 멕시코의 피망 온실에 있습니다. 데이나는 대부분 벨기에 말리누아를 훈련시키는데 이 종은 운동 능력이 뛰어나고 추진력이 높기 때문입니다. 데이나는 우리 개들은 대부분 구조대입니다. 벨기에 말리노이즈는 지능적이고 의욕적인 작업견이기 때문에 이 품종은 가족이 관리하기에는 너무 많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훈련시키고 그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든 개가 제대로 교육을 받으면 그 일을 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다른 품종도 훈련시킵니다. 온실 해충을 탐지하기 위해 개를 훈련시키는 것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개는 대상의 종의 냄새를 검색하도록 훈련받았기 때문에 익숙한 해충 냄새를 맡을 때만 경고하고 온실에 존재할 수 있는 유익한 곤충에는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또한 개들은 식물을 만지지 않도록 엄격하게 훈련되어 있습니다. 개는 항상 인간 스카우트와 동행하며 개가 경고할 때 대상 곤충의 존재를 확인합니다. 개는 훨씬 더 나은 후각을 가지고 있으며 훨씬 더 짧은 시간 내에 해충을 발견합니다. 특히 해충의 개체 수가 여전히 적은 수일 때 더욱 그렇습니다. 결국 해충이 빨리 발견될수록 그 수가 빠르게 증가하므로 더욱 좋습니다. 개는 또한 새로운 묘목을 위해 격리 구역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는 냄새에 접근할 수 있을 만큼만 좋기 때문에 다 자란 토마토 식물의 꼭대기에서 해충을 쉽게 감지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스카우트와 힘을 합치는 것이 시급합니다. 개들은 큰 도움을 제공하지만 특정 설정이 필요합니다. 데이나는 개가 신선한 농산물 부분을 도울 수 있는 가능성은 무한하며 실제로 온실에만 국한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녀는 개가 모든 유형의 재배자에게 일반적으로 사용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조기 발견은 모든 정찰의 핵심이며 개는 해충과 질병이 인수되기 전에 조기에 발견하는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개는 상업적 재배자에게 절약된 농산물과 인건비 모두에서 수백만 달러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